야, 이거 볼수록 너무 마음 아프다. 이거 어떡하냐.
뭐
처음에는 여친이 왜 나를 사랑하냐고 몇 번이나 헤어지자고 했지만 이거 자체가 이 여자친구는
여자, 맞아. 여자 입장에서 되게 좀 슬픈 거야. 내가 이런 사람인데 왜 날 사랑해?
어.
하위 안녕 안녕. 박서아 누님이랑 컨텐츠 하기로 했고요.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은, 여러분들 서아 누나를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? 아 이쁘다, 존예다. 아 이쁜 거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고, 서아 누나 하면 약간 좀 썰과 상담을 재밌게 잘 해주는, 저도 약간 이번에 썰로 유튜브가 <laughs> 잘 풀렸잖아요, 맞죠 여러분들? 저를 좀 썰튜브로 보시는 분들 많더라고. 아무튼 그래가지고 서아 누나랑 오늘 김인호 X 박서아 고민 상담도를 하면은 그래도 그나마 좀 잘만 하면 재밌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서아 누나를 게스트로 초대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 평소에도 유튜브를 보시고 제 생방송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평소에 고민 있으신 분들 지금 좀 생방송 때 말씀해주시면 저희가 제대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아시죠? 소개는 뭐 딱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워낙 유명한 분이시니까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<laughs> 박서아 누님입니다, 여러분들.
<laughs> 어디 앉아요?
진짜 오랜만이다, 맞죠? 저희 옛날에는 좀 많이 봤어요.
진짜. 맞아.
서로 아프기도 하고 저도 맨날 집에 있다 보니까.
아니, 여러분, 저는 제가 인생에서 제일 방탄하게 놀던 시기가 있었어요.
음.
그때 인호를 좀 자주 봤거든요.
아 그때 그때였어요?
어, 그래서 나는 얘가 좀 원래 노는 애인 줄 알았는데 지금 이제 와서 알고 보니 얘 약간 저랑 비슷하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완전 집돌이. 저 완전 집순이거든요, 여러분.
음.
그리고 근데 저 아프리카 비제이 중에 제가 먼저 방송하자고 말한 거 처음이거든요.
맞아 맞아 맞아. 너무 영광이었지. 아 그래요? 어.
내가 너 유튜브를 나 쉬면서 엄청 많이 보게 된 거야.
음.
근데 내가 너를 너무 오해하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
아 그래요?
저는요, 여러분, 인호를 엄청 진짜 완전 까진애로 생각하고 살았어요, 지금까지.
어 재미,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. 어 말씀하세요. 어, 재밌다.
야, 미안하다.
아 괜찮아, 좋아.
왜냐면은 항상 인호는 이렇게 밖에서 봤었을 때 제가 봤던 인호의 이미지는, 그리고 그때 당시 또 연애를 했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항상 다른 사람들한테는 엄청 이렇게 시크하게 하고 자기 그것만 챙기고 이렇게 하니까는 애가 어, 왜 이렇게 까시럼쟁이에다가 <laughs> 좀 까지고, 그리고 막 노도 이런 별명 있고 이러니까는 자세히 모를 때는 오해했지.
음. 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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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많이 방황하던 앤가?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더 가까이 하지 말아야겠다.
음.
<laughs> 야, 미안! 야, 미안!
<laughs> 좋아요.
<laughs> 진짜.
보통 다 그렇게 봐.
그래가지고 한 번도 인호랑 연락을 한 적도 없고 단 한 번도 없어요.
맞아. 사적으로 연락한 적 단 한 번도 없어. 음.
그러다가 너가 되게 열심히 살아온 그동안의 과거 이야기, 그리고 뭐 너희 방 친구들 거 고민 들어주면서 그냥 한마디씩 툭툭 던지는 그런 너의 생각들?
음. 음.
그리고 네가 가족들 챙기는 거, 이런 거 보고 저 여러분 너무 깜짝 놀랐어요.
음.
아, 내가 인호를 되게 오해하고 있었구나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너무 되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유교 보이고 선비고 어 가족들도 엄청 챙기고 엄청 착하고.
음, 그쵸. 예. 그쵸. 예.
근데 얘가 말투가 근데 되게 안 착한 말투거든요.
맞, 맞아. 어, 좀 틱틱거리는 말투긴 해.
<laughs> 어, 그래서 같은 말을 해도 부드럽게 안 들렸었단 말이지.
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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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근데 그걸 다 보고 나서 인호를 보니까 또 달라 보이는 거예요.
음,
그리고 되게 열심히 살아온 그게 되게 예뻐 보이고 이래가지고 경험도 엄청 많고 바보같이 순진한 시절도 있었고 이런 게 되게 의외였더라고.
음, 맞아, 맞아.
아, 누나 계좌번호 어디로 보내?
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 많이 해주시네.
<laughs> 그래가지고 어, 연락을 했지.
가지고, 어, 맞아.
응.
나는 기분이 되게 좋았지. 왜냐면은 내가 요즘에 썰이랑 이런 걸로 요즘에 잘 되지만 원조는 어떻게 보면 서아 누나잖아.
썰도 썰인데 어떤 뭔가 문제점이나 주제가 있을 때 남자의 시선, 여자의 시선이 또 다르잖아.
그러니까 맞아. 그리고 서아 누나 내가 봤는데 여자 입장에서를 되게 잘해주더라고.
맞아 맞아.
나는 뭔가 좀 남자 입장에서 하는 건데, 그래가지고 오늘 그런 주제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, 워낙 유명하니까 다들 보셨죠?
그니까
저는 서아 누나 하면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. 이거!
육 년 만난 남자친구.
어, 육백오십이만 회예요, 여러분들 조회수가.
근데 나도 저 영상이 저렇게 터질 줄 몰랐어요, 여러분.
근데 요 썰을 그래도 좀 짧게라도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 있으니까 좀 짧게 어떤 상황이었는지 말을 해줄 수 있어요?
그러네, 안 봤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네.
어, 모르시는 분 많을 거야.
아니, 여러분 이게 뭐냐면 제가
오늘 그래서 제가 누나 미리 공지를 받아서 고민 있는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. 댓글을 제가 좀 미리 받아봤어요.
이거 보고 왔어요, 여러분. 저도 기억에 딱 남았던 건 꼬삼?
음, 요거 괜찮다 하는 거 있었어요? 아, 꼬삼! 아, 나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 음, 봤어, 그거. 잠 어디 갔어? 오케이, 한번 보겠습니다. 키는 백팔십육이고 코는 서양인들처럼 크다는 소리는 많이 듣는데 남자는 코가 크거나 키가 크면 중요 부위도 크다는데 왜 저는 꼬삼일까요? 몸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닌데 남들에게 비웃음거리지만 저에게 목숨 같은 고민입니다. 수술을 해야 되나요? 여친도 안 생기네. 좋아! 근데 이거 확 현실적인 고민이에요, 맞죠? 근데 이런 말이 많아. 진짜 코가 크고 키가 크면은 남자들이 중요 부위도 크다는 말이 있잖아.
근데 그래요?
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아닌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
그냥 아닌 것 같아요, 여러분.
음, 이거는 약간 좀 옛날 그냥 루머 같은 느낌? 어.
진짜.
내 주변에도 막 코 크고 키 큰 사람들이 큰 거보다는 유전이야, 내가 봤을 때. 음, 왜냐면은 제가 일단 백팔십이 안 넘거든요.
아,
그리고 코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에요. 하지만 좀 뭔가 반비례 같아. 나만 보면 알아, 나는. 그래서 요거는, 이거를 고민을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까요, 여러분들?
이게 저는 궁금한 게요. 과연 저 꼬삼이라는 게 변신을 거쳤을 때도 그런 건지 아니면 아, 아.
음. 별 차이 없을걸요? 삼 점 오. 변신하기 전엔 삼인데 변신하면 삼 점 오일 거야. 아마 삼 점 팔 정도. 진짜 작은 애들은 별 차이가 없어요. 그러니까 저렇게 고민인 거지.
근데 확실한 건 그건 있어요. 여자분들은요, 여러분. 아예 없으신 분들도 수술하면 확 갑자기 있는 게 가능하지만 남자분들은 수술을 한다고 해서 없던 게 확 있어지진 않는다고 전 들었거든요.
그쵸. 이거에 대해서 근데 나는 딱 말할게. 생각보다 여성분들은 크기에 별로 중요시 생각 안 합니다. 진짜로.
근데 저거는 크기 중요하지 않아의 범위를 벗어난 거 아닐까?
그렇긴 한데 저희가 삼십삼 년 살면서 은근히 크기를 별로 생각 안 하던데? 스킬과 테크닉, 그리고 서로가 얼마나 사랑하냐. 저는 이게 가장 크다고 합니다.
방금 이거 남자 입장인 거죠?
어, 그쵸.
제 여자 입장에서 말해볼게요.
어, 그래, 이거, 이거 좋다.
자, 여자들끼리 이런 대화 진짜 많이 하거든요, 여러분.
어, 맞아, 맞아.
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달라요. 누구는 나는 무조건 스킬이 있어야 돼 라고 말을 하는 애들이 있고, 누구는 나는 무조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돼야 돼 라고 말을 하는 애들이 있고, 또 그 안에서도 또 달라요.
음, 음, 나 이십일 살. 음, 되게 디테일하네.
어, 여자는 되게 디테일해. 그런 게 있어. 남자들이 여자 외모를 볼 때는 뜯어서 하나하나를 보지 않고 딱 봤을 때 예쁘면 예쁘고 딱 봤을 때 별로면 별론데, 여자들은 남자들 외모를 볼 때 다 뜯어보거든. 눈, 코, 입 하나하나 다. 뭔지 알죠, 여러분?
오,
예를 들어 남자가 여자를 볼 때 나는 피부톤이 하얀 애가 좋아, 까만 애가 좋아, 뭐 이런 것처럼 여자들도 그 안에 이제 취향이 갈린다는 거지.
음,
나는 <laughs> 이런 게 좋아 이런 애도 있고, 나는 후 이런 게 좋아 이런 애도 있고, 다르다는 거지.
어, 어, 어.
여자들은 디테일해요.
다다 디테일하다.
그래서 잘 골라야 돼. 만약에 에로스적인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여자를 만나면 무조건 백 점 백 패지, 저 사람은.
아, 사람마다 다르다. 그러니까 크기를 중요한 여자도 있을 거다.
그치? 어!
역시 박서아 맞네. 다음 거 한번 볼게요. 난 이것도 좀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. 인호님 안녕하세요. 술자리에서 지금의 여친을 만나 오 년을 반동거식으로 같이 살았습니다.
어.
제 여자친구 직업이 화류계의 일, 막말로 남자 술 따르는 일을 합니다. 처음에는 여친이 왜 나를 사랑하냐고 몇 번이나 헤어지자고 했지만 오 년이 지난 지금은 오히려 저한테 결혼하자고 합니다. 솔직히 콩꺼풀이 벗겨지니 결혼이 너무 망설여집니다.
음.
이 결혼 해야 할까요? 라는데 뭐냐면은 여자친구가 화류계 술을 따르는 직, 호스티스라는 직업인가 봐.
어.
술집 여잔데 결혼을 해도 되나? 라는 질문이에요.
음.
이거는 일단 제 입장에서는 내가 만약에 내가 오 년 사귄 여자친구가 그런 이런 일을 한다, 저는 솔직히 못하죠, 결혼은 솔직하게.
넌 어때? 응.
음.
그러면은 결혼은 못 하는데 연애는 애초에 왜 했어?
그 순간이 외롭고 그 순간만큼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. 음, 그 순간만큼.
음.
그리고 오래 만날 생각도 없었어 나는. 한 달 만나고 말았겠지. 어, 근데 이게 육 개월이 되네, 일 년이 되네, 정이 붙었네, 어, 이렇게 될 것 같아요.
자연스레 연장이 된 거야? 어, 저도 근데 이 결혼해야 될까요? 에는 아니요라고 대답을 하고 싶어요. 왜냐하면 이대로 결혼을 하면 그 여자분에게도 상처고 이 남자분도 이 찝찝한 마음을 갖고 살 것 같아.
맞아. 맞아. 가장 중요한 거는 오 년 만났으니까 내가 사랑하는 여자는 내가 다 이해할 수 있어 라고 하겠지만, 이게 결혼을 해서도 계속 그냥 계속 생각날 것 같아. 계-, 계속.
음.
그리고 난 내가 봤을 때 또 싸울 때, 사람이 살다 보면 싸울 거 아니야. 분명히 스파크 튈 때 서로 속에 있는 게 나와.
맞아.
분명히 너, 너 괜히 의심도 더 될걸?
맞아.
너 이거 뭐야? 너 그, 그 새끼 술 따르다 이런, 이런 얘기도 괜히 나올 거고, 여자 입장에서 또 상처받을 거고.
맞아.
서로를 위해서라도 나는 안 하는 게 맞지 않나.
그리고 나는 저게 너무 마음이 아파. 솔직히 지금 콩커풀이 벗겨지니까 결혼이 너무 망설여집니다. 본인이 스스로 지금 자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콩커풀이었대. 그 여자가 좋았던 것 자체가 콩커풀이었다는 거야.
맞아, 맞아, 맞아. 음.
여기에서 나는 끝났다고 생각해요. 콩커풀이라는 단어에서.
서로를 위해서라도 모르고 만나면 만났지 알고 만나는 건 좀 힘들지 않을까. 그죠?
그냥 좀 하나 하고 싶은 부탁은 더 시간 끌지 말고 어차피 앞으로 이별이라면 그 여자분도 마음을 추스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차피 결혼 안 하실 거면 빨리 헤어졌으면 좋겠어.
맞아, 맞아. 나도, 어, 나도 그렇게 생각해.
어. 이런 마음을 가지고 만나서 무슨 소용이에요.
근데 나는 이것도 좀 안타까운 게 이분도 그만 만나는 걸 알아. 근데 오 년이란 정이 알잖아요. 누나도 <laughs> 어, 쉽지 않아.
그치, 쉽지 않지.
오 년이란 정이 여러분들 진짜 어렵다니까. 현실은 내가 이 사람이 헤어져야 되는 걸 알아. 근데 오 년이면은 또 새로운 사람 만나기 힘들거든. 뭐 좀
아휴, 야, 이거 볼수록 너무 마음 아프다. 이거 어떡하냐. 처음에는 여친이 왜 나를 사랑하냐고 몇 번이나 헤어지자고 했지만 이거 자체가 이 여자친구는
여자 맞아.
여자 입장에서 되게 좀 슬픈 거야. 내가 이런 사람인데 왜 날 사랑해?
어, 이걸 몇 번이나 되묻고 되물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만남이 이어졌기 때문에 이 여자는 이제 아, 이 사람 정말 나한테 진심이구나라고 생각해서 이제 결혼을 얘기하기 시작했는데 반대로 여자가 상승 곡선을 찍을 때 남자는 하락하고 있었던 거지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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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맞아.
아, 콩깍지라니.
난 이것도 궁금해. 난 이거. 나 여자 입장에서 궁금한 거. 안녕하세요 인호님, 연애 중인 장거리 커플입니다. Instagram에서는 연애하는 티를 잘 안 내는 여자친구. 당연히 인스타로 모르는 사람이 친해지고 싶다며 여친한테 디엠들이 오고요. 연애 중이고 아는 사람도 아닌데 굳이 몸 좋고 잘생긴 남자들만 뒤에서 몰래 디엠 주고받고 마팔하고 어장치는 것 같은 이 심리는 뭘까요?
맞아! 그거 어장이야!
아 이거 진짜.
야!
아 이거 누나 근데 진짜 뭐예요?
어장이에요, 어장!
아 확실해? 아, 왜 그러는 거야? 나 이거 진짜 궁금해. 이게 뭐냐면은 만약에 사겨. 사귀는데 티는 안 내요. 인스타에 티는 안 내지만 그러니까 여자니까 남자들한테 디엠이 좀 많이 올 거 아니에요. 찝쩍거리는 애들이 많아서. 근데 그걸 다 일일이 받아주고 별로인 애들은 안 해. 근데 굳이 몸 좋고 잘생기고 좀 셀럽 같은 사람들은 마팔도 하고 뒤에서 몰래 디엠도 주고받고 막 이래요. 심리가 뭘까?
준비하는 거예요.
아 진짜로?
지금 내가 너랑 만나고 있어?
응.
근데 너보다 괜찮은 애들이 디엠이 와? 그럼 킵해놓는 거야.
진짜로?
관계를 유지를 하면서 아는 사람 사이를 만든 다음에 킵해놨다가 너랑 사이가 좀 안 좋거나 이러면 걔네한테 디엠 해가지고 나 오늘 시간 비는데 뭐해? 우리 볼까? 이런 거 하는 애들 진짜 많다니까요. 이건 백 퍼센트 어장이에요. 얘는 그냥 언제든지 눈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이거야. 당장 도망쳐! 당장 헤어져. 뭘 무슨 지금 고민을 해. 제가 예민한 건가요? 정상입니다.
아 진짜로?
네!
그럼 원래 그럼 정상적인 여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
디엠이야 올 수 있지.
음, 누나 같은 경우 어떻게 해요?
그냥 읽씹이지.
남자친구가 있는 입장에서는 일십이 정상이다.
그치? 그 out of 안중이 정상이에요. 남친이 있으면은.
어...
그 뭐하러 그거 답장을 해가지고 막 연락을 해가지고 그 관리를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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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그거 맞아 맞아 맞아. 인스타 디엠으로 이렇게 하는 여자들을 거르면 되는 거구나.
걸러야지.
예.
이거는 여자, 남자 뭐 할 거 없이 이건 습관이더라고. 모르는 사람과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는 게 되게 능하고 쉬운 애들이 있거든?
맞아, 있어. 진짜로 있어.
어!
그리고
내가 만났던 놈 중에 또 이런 놈이 있었어. <laughs>
<laughs> 누나도 남자복이 없네요.
없어, 없어.
어?
그냥 혼자 살려고.
좀 이상한 애들 많이 만났네. 나도 개인적으로 말하는 게 디엠충은 거르는 게 맞다고 봐.
어.
아 진짜로 여러분들.
맞아.
왜냐면은 요즘에는 디엠으로 되게 찝쩍거리는 애들이 많아요. 괜히 좋아요 누르는 애들 많고 그걸 반응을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.
맞아. 그리고 진짜 마음에 들면은 디엠 할 그 용기도 안 나요.
나랑 나랑 똑같. 맞아. 진짜 나도 그래.
너 나랑 비슷하다니까.
음.
<laughs> 어.
자 멀리서 지켜만 보지 디엠 보내는 거 자체가 되게 사람을 가볍게 보는 거 아닌가 난 그런 거 같은데.
어. 이 사람이 그리고 나를 이상하게 생각하진 않을까. 이런 생각도 하고.
음, 저희의 결론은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다.
음.
환승을 하고 준비하고 있는 거다.
준비하고 있어. 지금 목록을 지금 짜고 있어. 일 번부터 십 번까지.
아, 또 장거리 커플이니까 그럴 확률이 더 높겠네.
어, 장거리, 혹시 막 다섯 시간씩 여섯 시간씩 연락이 안 되고 그런 날들 많지 않아요?
어? <laughs> 아, 진짜로?
헛짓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. 밖에 나가가지고 아는 오빠를 만나서 밥을 얻어먹었다든지 술을 한 잔 얻어 마신다든지.
아, 잤다던데 나한테는? 잠자느라 연락이 안 된 거래.
그걸 그냥 믿었어?
어.
아이고, 순진하기는.
아, <laughs> 아닌데 나한테 거짓말 칠 애가 아니었는데.
다음 거 한번 또 볼게요, 여러분들. 이론 박사네, 이 누나가.
이런 잘 빠삭한 애들이 지꺼 잘 못하는 거 알죠?
그래서 누나가 솔로네요. 누나 이거 재밌겠다. 누나 이거 말할 수 있어요, 이거?
뭐? 뭐? 말이 되지.
좀, 아, 진짜로?
어.
모텔 비용 이슈에 대해서 궁금합니다. 보통 여자들은 남자가 제일 원하는, 이걸 남자 입장, 여자 입장 한번 말해보자. 커플 사이에서 되게 좀 문제되는 이슈고 좀 민감한 부분이잖아요.
네, 네.
그치? 모텔 비용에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일단 저부터 남자 대표로서 말씀하겠습니다.
네.
전 모텔 비용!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